예, 예, 예.
안녕하세요. 소주.
저기 머리 없으신 분들은 여기 대포동으로 오시면 됩니다. 대포동으로 강남의 대포동으로 오시면 머리
지금 이렇게 좀 뭐 보시면 이제 기르시면 그렇게 많이 비어 보이지는 않는데 머리를 짧게 깎으시니까 좀 비어 보이잖아요.
예.
안녕하십니까, 세계친 여러분. 오늘은 2024년 2월 15일 또 이렇게 세월 빠릅니다.
세월 참 세월 빠르네요. 벌써 또 2월 15일이네. 아, 참.
그 뱀술의 주인공이라 할까요? 안녕하십니까, 세계친 여러분. 오늘은 2024년 2월 15일 또 이렇게 세월 빠릅니다.
세월 참 세월 빠르네요. 벌써 또 2월 15일이네. 아, 참.
그 뱀술의 주인공이라 할까요? 아니면 그 88년도에 MBC에서 최우수 받았죠?
아이고, 또 그게 또 뭔지 보셨어요?
아?
아, 그 오강라면 사건 말이죠?
예, 오강라면 사건의 주인공이신,
아, 오래된 이야기네요. 대상 받았죠.
예, 말만 동안이에요. 얼굴 진짜 동안인데 <laughs> 이름이 동안이에요.
아, 진짜 동안이요.
그래서 <laughs> 예, 동안이죠.
다 동안입니다.
오늘 이렇게 만나서 또 영상을 찍습니다. 근데 제가 볼 때는 지난달보다 훨씬 많이 좋아졌어요.
예, 예.
근데 그 열심히 더 바르는 효과가 있지 않겠나 생각이 되고, 저도 또 역시 지금 냄새도 많이 좋아졌죠?
예, 예. 아, 냄새는 확실히 옛날보다는 많이 좋아졌어요.
예, 예. 그래서 우리 한국 사람들은 아주 향기로운 걸 찾아요. 그리고 그냥 하룻밤 사이에 머리가 그냥 수북해진 걸 찾고, 그 마약 같은 걸 찾고 있죠, 현재.
그렇죠. 다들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되는데, 장시간에 그, 오랜 시간의 노력과 그, 자기 그 열정이 필요한 건데, 예, 너무 좀 사람들이 쉽게들 생각하더라고요.
예, 예, 예. 예, 우리 한국 사람들은 급합니다. 금방금방 즉석에서 뭐가 돼야 되고, 그런데 저도 그거를 빨리빨리 해주기를 이제 많은 사람들이 원하니까 저도 열심히 노력하고 있어요. 그래서 세계 최고 가는 제품을 만들기 위해서 뭐 불철주야라고 그러죠.
예. 그렇죠.
예, 뭐 지방 다니면서 또 이렇게 오늘 또 송도에 와서 우리 막소주님 한번 그 새해 폭, 그 이제 더 좋아진 모습을 이제 전 국민에게 보여줘야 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뭐 생각은 항상 그런 마음으로 열심히 지금 하고 있습니다만 또, 그런데 이제 또, 물론 약효도 중요하지만, 또 본인의 노화도 이제 또 다른 거니까 너무 성급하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네.
나이가 먹으면 좀 빠긴 빠져요.
네. 그래서 열심히 열심히 꾸준히 쓰셔가지고 이제 청춘이 됐어요.
예, 감사합니다.
예. 그 사모님이 많이 걱정 안 하십니까?
그 집사람, 방목을 한다고 말은 글쎄 하던데 또 나가려고 하면 또 붙잡더라고요.
<laughs> 방목을 한다 그래요?
빠른 방목인데 나간다 가면 신경 쓰이더라고요.
아, <laughs> 그렇죠.
<laughs>
예, 여기 젊은 사람이 나가면은 신경 쓸 수밖에 없습니다. 아이고, 멋진 우리 김동환님 정말 올해도 건강하시고 더 멋진 모습을 달달이 보여주세요.
네네네. 예, 바로라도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세계유친 여러분. 오늘은 2024년 3월 26일. 더벅머리가 되신 우리 막소주님, 정말 올백75 덕을 많이 봤습니까?
저는 충분히 어느 누구보다 그 올백75 효과를 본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예전에 찍은 사진하고 지금 영상하고 보시면은 아마 비교가 충분히 될 거라 생각합니다.
그 세계 사람들이 볼 때, 먹는 약 먹은 게 아니냐, 혹은 또 뭐 바르는 약을 바른 게 아니냐 생각하시는 분이 많거든요. 근데 약 드셨습니까? 먹는 약?
저는 질환이 있어요. 혈압이란 질환이 있어가지고 그런 약을 먹을 수가 없어요.
예. 예.
약을 먹게 되면 부작용이 와가지고 제가 힘듭니다. 그래서 이제 오로지 저는 올백75 이것만 지금 몇 년째 꾸준히 바르고 있습니다.
아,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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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지금 머리가 그전에 없던 자리가 머리가 다 수북해지고 잘 자라지 않습니까?
예, 예.
그리고 작년에 4월 달에 또
<laughs>
철분하다 떨어지셔가지고 약 잡사고 다 빠졌다가 다시 지금 채워져가는 과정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양약을 많이 먹으니까 아마 지금 이게 혈압약도 그 해당이 될지는 모르겠는데 약을 꾸준히 먹다 보니까 그냥 머리는 좀 빠져요.
예, 예. 예. 아니, 예. 혈압약보다도 그 항생제, 진통제, 예, 항생제, 진통제가 그것이 틀림없이 그 이제 항암 하시는 분들도 약을 독하게 먹으면 머리가 빠지지 않습니까?
작년에 항생제
그렇죠? 예.
약을 한 그때 한 두 달 먹었나 싶어요.
예, 두 달 잡수셨죠, 아마.
예, 예.
그래갖고 머리가 홀랑 빠지다 다시 지금 이제 다 채워져가는 과정인데, 여러분 이제 화면 보시면 수북해졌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왜 그냥 올백75 꾸준히 발랐습니다.
더욱, 예, 예, 꾸준히 바르셔가지고, 아, 나는 스타다. <laughs> 이제 이런 날이 옵니다, 이제. 예, 감사합니다.
예, 빨리 본사 차원에서 좀 섭외 좀 하시지.
예, <laughs> 그런 날이 있을 겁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